경마팬 여러분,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준동입니다. 네, 칠월 첫째 주 칠월 오일 토요 경마 분석 시간입니다. 자, 유월 월말도 잘 마무리를 했고요. 이제는 칠월 첫째 주입니다. 여전히 날씨는 미쳤습니다. 굉장한 폭염이 빠르게 왔고, 이 폭염으로 인해서 벌써부터 사망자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이 더위, 이 건강에 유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첫 번째가 건강이고 두 번째가 경마가 되어야 됩니다. 첫 번째가 경마가 되면 안 됩니다. 어쨌든 첫 번째는 무조건 건강이고 그 다음이 경마입니다. 정말 무더운 날씨 속에서 펼쳐지기 때문에 현장 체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폭염 속에 뭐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말들도 더위에 굉장히 약한 동물이라서 현장에서의 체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말들은 오히려 추위, 겨울에 강한 동물이고 이 더위에 여름에 약한 동물이기 때문에 컨디션 변화가 굉장히 심합니다. 여름철에는 현장 예시장 상태부터 꼼꼼하게 따지면서 접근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. 기수 출신답게 예시장 현, 예시장 상태까지 정확하게 꼼꼼하게 살피면서 좋은 결과를 만들겠습니다. 뭐 월말 경마를 보시면요, 성적은 정말 기복이 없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들어와 가지고 기복 없는 결과를 만들고 있어요. 그 어느 때보다 적중률이 굉장히 좋은 이천이십오 년이기 때문에 상승세를 그대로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. 승부처들에서도 적중이 쫙 나왔죠. 예, 적중이 나와줬습니다. 자, 칠월 달에도 여전히 이 적중 퍼레이드는 이어질 겁니다. 네, 그리고 제가 예고를 드렸죠. 네, 일요일 A급 승부가 펼쳐집니다. 네, 일요일 서울 일 경주 네, A급 승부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일요 방송에서 다시 설명을 드리겠고요. 자, 토요일 분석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. 어, 그리고 최근에 이제 성적도 나오고 어, 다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저와 함께 많은 응원을 해주시다 보니까 예, 아침에 굉장히 좀 분주합니다. 예, 문자를 신청하시는 분들이 좀 몰리다 보니까 예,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상황인데 예, 조금만 서둘러서 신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뭐 토요 경마는 언제든지 신청을 하셔도 됩니다. 뭐 목요일날 해도 되고 금요일날 해도 되고 예, 미리 서둘러서 조금만 빨리 예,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뭐 다른 게 아니라 예, 원활하게 발송이 이루어지려면 예, 조금 서둘러 주시는 게 예, 저한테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네, 본격적으로 분석에 들어가겠습니다. 자, 토요경마, 서울경마는 네, 이 경주, <clears throat> 사 경주, 칠 경주, 팔 경주, 제주경마 삼 경주, 오 경주, 육 경주입니다. 예, 아직도 제주경마도 어, 보내주십니까? 라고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, 제가 유튜브 방송만 제주경마를 안 하지 현장에서는 음성과 문자 예, 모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제주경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미리부터 설명을 드릴 게 없어요. 현장에서 나오는 내용 가지고 접근을 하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 방송은 제주는 찍지 않습니다만 현장에서 똑같이 시행을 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토요일 서울 경마 들어가겠습니다. 일 경주입니다. 국산 육 등급 천 미터 열 마리가 출전합니다. 자, 바로 이번 일 경주는요. 어, 일단 두 마리에게 좀 집중이 됩니다. 네, 안쪽에 자리를 잡고 있는 일 번 원평스키시죠. 네, 안쪽에 자리를 잡고 있는 원평스키시 연습주행을 하면서도 네, 준비를 좀 철저하게 해서 나옵니다.
네, 암말임에도 불구하고 육천삼백만 원 고가에 지금 음, 들여왔기 때문에 서둘러서 성적을 내어줘야 된다라는 부담감이 있을 겁니다. 네, 그러면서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연습주행까지 하고 나오는 일 번 원평스킷. 어, 그리고 외곽의 자리를 잡고 있는 문세영 기수의 육 번 레베렌스가 되겠습니다. 레베렌스도 오월 이십구일 날 주행심사 때 전혀 발걸음을 못 보였는데 유월 오일 날 주행심사를 새로 했을 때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레베렌스가 맞나 할 정도로 완전히 달라진 발걸음을 보였어요. 역시 칠천이백만 원짜리 고가의 말입니다. 빠르게 성적을 내줘야 되는 일 번, 육 번 이 두 마리를 우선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. 새벽 훈련 발걸음이 눈에 띄는 말은 바로 이 번 플래터입니다. 순수 새벽 훈련 발걸음은 가장 좋아요. 자, 문제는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내용은 일 번이 고가의 말이고 육 번이 고가의 말이고 성적을 빠르게 내야 된다. 상금을 빨리 벌어야 된다. 이 부분은 누구나가 아는 사실입니다. 그렇죠? 뭐 말 가격 나와 있겠다. 뭐 그냥 얼핏 봐도 이거는 빨리 상금을 벌어야 되는구나 라고 다들 아시는 부분이거든요. 자, 그렇다면 제가 이제 기수 출신이고 인맥을 가지고 여기서 알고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어, 장추열 기수가 원평 스킷을 두 번 모두 주행심사를 받았고, 그리고 플러터라는 말을 주행심사를 받았어요. 자, 주행심사 내용만 보더라도, 과정만 보더라도 원평 스킷이 훨씬 좋았습니다. 여유도 있었고, 이 플러터 같은 경우에는 선행 가서 뒷심을 전혀 못 보여줬던 주행심사 내용이거든요. 네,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추열 기수는 이 번 플러터에 올라가 있습니다. 왜 지금 원평 스킷이 아닌 플러터에 올라가 있는지 이 부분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모르거든요. 네, 이 부분은 제가 이제 확인해 가지고 말씀을 드려야 될 부분입니다. 이게 바로 내용이거든요. 이게 제가 이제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. 왜 플러터에 올라 있는지 이 부분까지도 정확하게 보고를 드릴 거예요.
일 경주는 이세마 천 미터 경주입니다. 이세마 편성은 더군다나 내용을 알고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제가 정확하게 체크를 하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. 일단 일 번, 육 번의 내용은 좋습니다. 다만 이제 장추열 기수가 일 번이 아닌 이 번에 타는 이유를 정확하게 제가 확인해 가지고 보고를 드리겠습니다. 현장에서 집중합니다. 서울 이경주로 가겠습니다. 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열한 마리 접전. 자, 제가 준비한 일 차 메인 승부입니다. 예, 자신 있게 준비를 했습니다. 뭐 중심에 대한 믿음은 있어요. 예, 삼 번 파인핑크는 중심입니다. 직전 휴양 복귀전에서도 예, 한 방이다. 그냥 한 방으로 때려달라. 예, 정확히 때려드렸거든요. 이번에는 놓고 움직이는데 제가 메인 승부로 준비를 한 이유는 예, 미리부터 내용이 나와 있던 한 마리가 존재합니다. 예, 그냥 갖다 때려야죠. 한 방입니다. 한 방. 삼 번 파인핑크를 인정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네, 내용 있는 말로 제가 한 방을 붙일 겁니다. 네, 정확하게 꽂아 드릴게요. 어, 여기는 뭐 큰 이변을 노리고 들어가겠다라가 아닙니다. 파인핑크라는 중심을 믿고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한 방으로 붙일 겁니다. 에, 미리부터 내용이 나와 있는 말은 이 파인핑크가 아니라 요 한 방에 붙일 말입니다. 에, 어떤 내용을 가지고 들어가는지 직접 확인하십시오. 에, 현장에서 에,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서울 삼경주로 갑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열한 마리 접전. 자, 정상주기로 돌아온 일 번 천공의 섬을 놓고 때려야죠. 네, 이번에도 선행입니다. 직전에 휴양 복귀전에서 선행을 가면서 압박받고 무너졌다라면, 네, 이번에는 거리가 천이백 미터로 줄어들었고 일 번 게이트의 선행이기 때문에 일 번 천공의 섬을 중심으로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. 자, 완틀은 육 번 대원용마로 때려야죠. 직전 승급전에서 발주부터 꼬이면서 에, 늦어졌고, 에, 그리고 힘을 써서 올라오면서 아쉬웠거든요. 일 번 천공의 섬이 선행을 가고, 에, 대원용마가 바로 두 번째까지 물고 들어갈 수 있는 전개이기 때문에 앞선에서 끝나도 할 말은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
네, 일 번, 육 번 쪽에 좀 신경을 쓰겠고요. 사 번 피엔에스오 같은 경우에도 예, 휴양 이후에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에, 여전히 좋다라는 내용이에요. 예, 승급전이라도 해볼만 하다라는 내용입니다. 아, 그리고 여기에 외곽에 있는 십 번 마이티 러브인데, 일단 마이티 러브는 체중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. 여기서 체중이 더 빠져나온다라면 예, 볼 필요는 없는데, 체중이 만약에 불어나온다라면 네, 마이티 러브까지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. 네, 정말 사백 킬로그램도 안 나가는 이 조랑말이 지금 뛰어주고 있는 발걸음은 놀랍거든요. 이 말은 뭐 제주도 가서 뛰어야 될 정도로 예, 왜소합니다. 뭐 직전에는 삼백팔십칠 킬로그램로 뛰었는데 일단 사백 킬로그램 정도만 나가더라도 예, 십 번 마이티 러브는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뭐 여기에 체중 변동이 크게 없다. 뭐 삼백팔십칠에서 한 삼백구십 킬로그램대 체중이라면 추천을 드리지 않을 겁니다. 어, 다만 이제 일 번, 육 번의 한 방은 변함이 없다라는 점, 예, 꼭 체크를 하십시오. 자, 서울 사경주로 갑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사백 미터 열 마리 접전. 자, 하이라이트로 준비를 했습니다. 예, 여기서 강도를 올리는데요. 어, 더 좋아진 중심이 존재합니다. 예, 내용을 보니까 직전에도 좋았는데, 예, 이번에 더 좋아진 내용을 가지고 있는 말을 놓고 때릴 거고요. 예, 한 방의 마번도 정리는 끝났습니다. 예, 여기에 지금 팔리는 말들 중에서 불안한 인기마도 자리를 잡고 있어요. 예, 직전보다 상태가 못하다라는 말, 더위를 먹었다라는 말, 예, 그 말을 완전히 잘라내고 들어갑니다. 제가 볼 때 최저 배당까지도 형성할 수 있는 분위기인데, 예, 그런 인기마를 어, 정확한 내용을 알고 있다라면 여기도 강도를 올려야 됩니다. 어, 인기마 접전의 편성이지만 그 불안한 인기마를 알고 들어가기 때문에 압축이 가능하거든요. 예, 환수, 환수적인 부분은 예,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. 정확하게 때리고 가겠습니다. 서울 사경주 하이라이트 집중을 부탁드립니다.
서울 오경주로 갑니다. 국산 사 등급 천사백 미터 아홉 마리 접전입니다. 에, 바로 이번 경주는요. 음, 일단 안쪽에 있는 플라잉데이가 많은 인기를 모을 겁니다. 직전에 기억나시죠? 제가 메인 승부로 들어가면서 이 플라잉데이를 완전히 잘라드렸습니다. 예, 하이라이트 승부로 들어가면서 예, 직전에 완전히 잘라드렸거든요. 예, 대길 마번을 잘라내고 또 적중으로 연결까지 시켜드렸습니다. 자, 이번에도 일 번 플라잉데이는 완틀 마번이지 예, 놓고 때리지는 않을 겁니다. 예, 여기서 제가 놓고 때릴 중심은 어, 외곽의 자리를 잡고 있는 이 육 번 찬란한 불꽃, 예, 직전에 입상을 이끌었는데 예, 여전히 상태는 나쁘지가 않아요. 네, 꾸준하게 자기 걸음은 띄워주고 있는 스타일이라서 네, 관심을 좀 가져야 되고요. 여기에 이제 또 하나의 말이 네, 구 번 라이언 하트입니다. 일단 저는 다른 것보다도 요 세 마리에게 좀 집중을 하고 있어요. 예, 다른 상대들보다도 안쪽에 있는 일 번 플라잉데이, 육 번 찬란한 불꽃, 구 번 라이언 하트, 세 마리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뭐 얼레벌레 인기를 모으는 말들은 많습니다만 세 마리 가지고 한번 접근을 해보자고요. 네, 일 번, 육 번, 구 번 세 마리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서울 육 경주로 갑니다. 혼합 사 등급 천육백 미터 네, 아홉 마리가 출전합니다. 자, 능력은 리멤버 어게인이죠. 다만 이제 오 킬로그램 올라간 오십칠 점 오의 부담 중량이라서 좀 의심을 하고 있어요. 에, 마체가 그리 크지 않은 체형이기 때문에 오십칠 점 오의 부담 중량을 과연 극복을 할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. 다만 이제 선행을 나갈 수 있다는 점에서는 에, 무시는 못하지만 놓고 때리기에는 또 부담이 되거든요. 육 번 리멤버 어게인은 솔직한 얘기로 고민을 좀 해봐야 될 상황이고요. 삼 번 엠케이 일이가 많이 좋아졌고 어, 공백은 있습니다만 기본기에서 밀리지 않는 말은 오 번 남산 블랙이고요. 네, 그리고 직전 놓고 때려드렸던 팔 번 라파예트까지 삼 번, 오 번, 팔 번에서 중심을 잡고 들어갈 겁니다. 직전에 내용이 좋았던 구조마방의 이 라파예트, 한 번 더 제가 확인해서 이번에도 놓고 때릴 정도의 내용이라면 한 번 더 팔을 놓고 들어갈 거고요. 팔 번도 아니라면 오 번 남산 블랙을 놓고 들어갈 겁니다. 육 번 리멤버 어게인을 중심으로 들어가지는 않습니다. 오십칠 점 오의 부담 중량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. 현장까지 한 번 더 확인하면서 접근을 하겠습니다. 서울 칠 경주입니다. 혼합 삼 등급 천팔백 미터 여덟 마리가 출전합니다. 제가 준비한 하이라이트로 들어갑니다. 어, 일단 최저 배당을 인정하지 않습니다. 일 번 드래곤 게이트와 삼 번 새파랑, 이 두 마리의 최저 배당을 놓고 때릴 마음이 없어요. 예, 일을 놓고 때릴 마음도 없고 삼을 놓고 때릴 마음도 없습니다. 이 중심에 대한 믿음은 따로 있습니다. 일 번과 삼 번이 아닙니다. 예, 따로 있는 상황에서 승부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서울 칠 경주 예, 집중을 부탁드립니다. 일 번, 삼 번을 인정하실 분들이라면 저와 함께 안 해도 되지만 어, 나도 일 번, 삼 번은 아니라고 생각하신다면 저와 함께 큰 소리로 응원해 주시면 됩니다. 일 번, 삼 번의 최저배당을 완전히 무시하고 중심에 대한 믿음을 따로 가져가기 때문에 하이라이트로 준비를 했습니다. 집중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서울 팔 경주로 갑니다. 혼합 삼 등급 천팔백 미터 여덟 마리 접전, 최대 메인 승부로 들어갑니다. 자, 여기를 제가 최대 메인 승부로 준비를 한 이유는 출전한 말들을 한번 살펴보십시오. 에, 웬만한 말들을 제가 다 알고 움직이는 편성이거든요. 에, 역시 자신하는 중심이 있고요. 한 방에 꽂을 말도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. 에, 팔리는데 불안한 내용을 가지고 있는 말도 여기는 자리를 잡고 있어요. 에, 정확한 내용을 바탕으로 움직이는데 에, 어려움 없이 준비가 끝났습니다.
에, 전부 다 팔리는 말들이죠. 뭐 월드블레임, 모어댄 조크, 콜긴, 브라운 골드, 에, 그리고 뭐 정우 포에버 다 팔리죠. 어느 정도 다 팔리는데 에, 정확한 압축입니다. 정확한 내용을 바탕으로 움직일 수 있는 편성이고, 일단 벌써부터 중심과 한방은 결정이 나 있기 때문에 최대 메인 승부로 들어갑니다. 어떠한 갬블도 연타가 있어야지만 크게 이기는데 칠 경주 하이라이트와 팔 경주 최대 메인 승부 연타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. 자, 집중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최대 메인 승부입니다. 자, 오늘의 마지막 구 경주로 갑니다. 이 등급 이천 미터, 이 등급 천이백 미터 단거리 열한 마리가 출전합니다. 뭐 언급을 드렸던 스팔타를 놓고 때릴 겁니다. 부담 중량은 올라갔습니다만 거리가 천이백 거리이기 때문에 삼을 놓고 들어갈 거고요. 뭐 직전에 한 방을 붙여드렸던 사 번 대물, 기수 교체를 하고 나오는 어, 오 번 엠제이 베스트, 외곽이지만 순수 훈련 상태가 가장 좋은 열하나 제이에스 로드까지. 자, 삼을 놓고 들어가는 편성인데요. 현장에서 솔직한 얘기로 삼과 오에 대한 고민을 좀 할 겁니다. 예, 정확한 내용을 바탕으로 움직일 건데, 이 오의 내용이 놓고 때리라는 내용이라면 오를 놓고 들어갈 거고, 열심히는 타는데 받쳐만 가야 되는 상황이라면 삼을 놓고 때릴 겁니다. 예, 현장에서 결정을 지어드리겠습니다. 예, 제가 왜 이런 얘기를 드리냐면, 뭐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이라면 대반에 아실 겁니다. 예, 이준동이가 어떤 기술을 잘 알고 있는지를 대반에 아실 거예요. 예, 정확한 내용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만큼 예, 마지막 경주도 집중하십시오. 예, 서둘러 나가지 않습니다. 예, 일 등 정보력을 바탕으로 준비했고, 준비를 하고 있고 움직일 거고, 예, 정확하게 연결을 시켜보겠습니다. 자, 칠월 오일 토요 경마는 여기까지입니다. 예, 남아있는 시간 더 준비하겠고요. 예, 움직여 보겠습니다. 자, 저와 함께 응원하실 분들 서둘러 주십시오. 예, 저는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